집나온 여우 하시는 거예요.
자,
집나온
여우!
집나온 에너지 뿜뿜 어찌 할까요?
여우! 에너지! 뿜뿜!
자, 동영상 한번 들어갈게요.
에너지! 뿜뿜!
한 번 더.
에너지! 뿜뿜!
오케이.
오케이!
바람아 불어라는 안 해?
수고하셨습니다. 에코라이프 집나온 여우 담양 본부 오픈 개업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바쁘신 와중에 날씨까지 오늘 또 통하지 않습니다. 바람도 불고 그런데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제 가게 오픈식을 이렇게 또 맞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에코라이프 집나온 여우 안미진 대표님을 인사드리면서 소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나온 여우 에너지 뿜뿜! 에너지 뿜뿜! 텀블러 한 번만 줘주세요. 이왕 하는 거 계속 가게. 네. 네. 텀블러송 하겠습니다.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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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나온 여우 바람아 불어라 어어어 바람아 불어라 어어어. 저희 집 나온 여우는요, 에코라이프라는 이제 회사의 브랜드로 사용하고 있고요. 저는 집 나온 여우의 대표 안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마 담양에 엄청난 바람이 불 것 같아요. 혹시 집 나온 여우가 또 바람난 여우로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제가 하도 이쁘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이쁨을 가지고 뭔가 하려고 하나 본데 그게 아니고요. 저희 회사는 친환경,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에코시즌이라는 저희 모 회사가 따로 있습니다. 제 제조사가 따로 있고요. 저희 회사는 유통법인 대표고요. 저희 회장님이신 정원화회장님을 잠깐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오늘 마침 저희 농업기술센터의 트랙터의 저 연료 절감 장치를 오늘 우리 회장님께서 친히 설치하러 오셨거든요. 아마 저희들 그 유튜브나 그 다음에 저희들 밴드에 들어오시면 오늘의 이 개업식과 함께 저희 회사에 대한 모든 걸 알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담양에 저희 에코라이프 집나온 여우가 엄청난 회오리바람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도록 오늘 오신 우리 내빈 분들께서는 많은 격려와 그 다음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끄럽고요.
에너지.
반갑습니다.
에너지. 에너지.
제가 오늘 저희들 회사에 초창기 모델에 적용한 제품 이제 차량용, 특히 오늘 저 앞에 보이는 제 농업기술센터의 농기구 트랙터에 장착이 지금 5대가 지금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내용으로 지금 대기 중인데, 농업기술센터 지금 넘어가기 전에 지금 현재 앞에 주차장에 트랙터가 이미 한 대가 미리 개인 보유분이 와 있어서 작업을 지금 현재는 마쳐놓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바로 보이는 렉스턴 디젤 차량 렉스턴 스포츠에 지금 이제 장착을 했고 두 대를 이제 마쳤는데, 저희들이 이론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이제 트랙터의 소유주분께서나 그리고 이제 렉스턴의 차주분께서 이제 장착 전에 이때까지의 운행의 차량의 상태, 매일매 정도, 출력과 연비, 기름값, 요즘에 이제 고유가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차를 우리가 운행을 하지 않을 수는 없고요. 근데 이제 장착 전과 후의 차이가 좀 신기해 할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지금 여기 사무실에 어제 제가 여기 미리서 방문을 잠깐 했더랬어요. 오늘 여기 이제 오픈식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저희들이 또 혹시 여러 가지 상황에 빠뜨린 부분이 있을지도 모르고 또 미리서 챙겨야 될 내용이 또 있을지 몰라서 점검차 어제 왔었었는데, 이 실내에 여기 지금 히터 있지 않습니까? 저 히터가 저기 이제 등유를 쓰는 이제 히터인데, 어제 여기 사무실에 잠깐 준비 체크하는 동안에 눈이 따가울 정도로 너무 냄새도 많이 나고 소리도 웅거리는 게 특히 냄새 때문에 이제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여기에 도착하자마자 이 보일러용 차량용 중에서의 일부입니다. 이 보일러용을 지금 여기 장착하자마자 여기 아침에 아주 쇼킹한 결과로 지금 현재는 이어졌어요. 어제 상황 같았으면 지금 여기 문 닫아놓고 여기 앉아갖고 있지를 못하는 냄새 때문에. 매운맛 냄새 때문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앉아 있어도 이게 자동으로 이게 돌아가니까 꺼졌다 켜졌다 할 때 딱 그 타이밍에만 냄새가 조금 여기 지금 현재 배출이 되는데, 그 외에는 거의 완전 연소 상태로 지금 현재는 구동이 되고 있어서 아주 여기 지금 좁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쾌적한 지금 현재 실내 공기를 지금 유지를 할 수 있는데, 아마 지금 제가 이제 이동을 해서 농업기술센터에 있는 트랙터는 이제 그 기관의 그 장비이지 않습니까? 우리 개인 소유의 장비가 아니고 기관에서 관리를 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공정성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장착 전과 후에 차이에 대한 변화의 이 결과물, 요것이 아마 기록으로 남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 회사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업력이 지금 현재 양자 에너지 기술을 기초 기반으로 해서 산업 전반에 적용이 다 가능하나 저희들 실력이 지금 아직까지 거기까지 미치지를 못해서 약 한 30가지 정도의 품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1차 산업부터 시작을 해서 4차 산업에 이르기까지 지금 저희들이 농사도 짓고 있고요. 소, 돼지, 뭐 닭, 오리, 염소 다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과실류들, 요 가까이 있는 뭐 나주의 배밭부터 시작을 해서 뭐 벼농사, 농사는 안 짓는 게 없습니다. 근데 비료 농약을 아예 사용을 하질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친환경, 말로는 친환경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농가에 와서 보면 100% 친환경 농산물은 없습니다. 농약을 적게 치고 비료를 적게 사용한다라고 하는 농가들은 있어도 100% 친환경은 사실 거의 불가능한 현실이다. 그런데 100% 친환경을 저희들은 이미 구현시켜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물은 너무 놀라울 정도로 신기원에 가까울 정도로 결과물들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이때까지는 저희들 에코시즌을 들어보시기 전까지는 뭐 모르고 우리가 지나왔는데 오늘 이 시간을 비롯해서 여기서 알게 되었음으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자주 아마 들으시고 접하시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 네이버나 뭐 유튜브라든지 온라인상에 에코시즌 친환경 계절을 건설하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법인 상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시즌을 검색하시면 산업의 종류별로 아마 1박 2일 보셔가지고는 다 보시지도 못할 정도의 방대한 자료나 내용들이, 결과물들이 많이 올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에코시즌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그 국내 현황으로는 아직까지 저희들이 달성을 해야 될 목표 과제가 두 가지는 남아 있습니다. 두 가지. 두 가지가 뭐냐면 수출탑하고 대통령 표창, 요거는 아직까지 남아 있어요. 근데 국제적으로는 노벨 물리학상, 여기는 도전을 해볼 만한 그 과목으로 지금 현재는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나머지는 뭐 지금 국내에서 저희들 수상 이력으로 가지고 있지 않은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뭐 그 그냥 뭐 신문사나 방송사에서 진행하는 무슨 수상 경력 이런 데는 오라고 사흘 뒤 전화가 오는데 그런 데는 관심도 없습니다. 그런 데는 관심도 없고 이미 뭐 저희들이 산업발전 공로대상이라든지 하다못해 농업 분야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4차 산업에 이르는 기초기반, 이 IT 기반의 기술에 이르기까지 장영실 국제과학문화대상까지 수상한 기술의 제품들로 지금 현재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겠고요. 또 오늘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이 지나서도 계기가 된다면 더욱더 가까이에서 자주 찾아뵐 수 있는 시간과 장소가 할애가 된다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우리 이제 의장님이 참석해 주셨으니까요.
의장님.
의장님께 우리 축사 원에 다시 한번 좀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라고 하십시오.
네네. 네.
의장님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의장님 인사말.
네.
제가 먼저 그럼 정중하게 인사부터, 다음에 정식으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너무 죄송하고 수선한 자리에서 인사를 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
네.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의장님 모시고 잠깐만 좀, 혹시 저희들이
자, 우리 의장님 인사 말씀.
의장님 이쪽으로.
저희들 그 여기 잠깐 봐보시면 여기 지금 특히 축산 농가에는 가장 고질적인 문제가 그 암모니아와 황화가스거든요. 냄새. 그것 때문에 이제 지역민들의 그 민원이 끊임없이 발생이 되고 있는데 여기 결과물들을 보시면 설치 전에 돈사의 암모니아 수치가 30.08이었었는데 설치 2주 후에 거의 한 뭐 절반을 훨씬 더 뛰어넘어서 뭐 한 80% 이상 저감되는 이런 결과물들을 지금 현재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각 농가나 그 다음 주변에 거기에 또 우리 거주를 하고 있는 거주민들에게도 이때까지 너무나 불편했던 이런 상황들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많이 되어 나갈 수 있는 기술을 저희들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의장님께는 오늘 이렇게 이제 성거름의 인사를 드리지만 정식으로 저희들 회사의 각종 기술 기초 기반된 자료를 토대로 저희들이 좀 보고를 드려서 혹시 이제 그 의장님께서 참고로 해 주실 수 있을 만한 분야에 저희들이 적극적인 좀 도움을 또 요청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저희들이 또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의장님께서 혹시 하실 말씀
네, 그래.
인사말.
계시면 한 말씀 좀
말씀.
네, 의장님.
해주시면,
그래.
축하 말씀.
축사. 네, 내빈 축사.
해주시면.
<laughs> 축사가 아니라
네, 내빈 축사. 네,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 사업에 대해서 달인이었더라면 또한 먼저 저에게 우리 조승채 사장님께서 또 내가 좋아하는 동생이고 또 태어날 때부터 나와 같이 이것도 일적으로 나와 같이 하는 동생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먼저 습득을 하고 이렇게 했더라면 좋은 답들 여러분들 앞에서 명쾌한 이야기도 할 수 있는데, 사장님이 방금 말씀하셨던 그 말씀과 같이 한다면은 우리 친환경 쪽에서는 우리 축산 문제에 돈사 문제들 이런 문제 등이 굉장히 말썽이 되고 지역 현안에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제가 가까이 하면서도 멀리 할 수도 있는데 멀리 하면서도 가까이 할 수 있다. 그래서 군의장이 특별히니 할 수 있는 일이란 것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전정철 의장님도 우리 전후반기 4년을 했던 의장님도 저 계십니다. 우리 그래서 6기 의장님 오셨죠? 예, 그래서 잘 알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부분 친환경 쪽에서는 이제 방금 사장님 말씀드린 대로 그 돈사의 축사의 그런 냄새의 어떤 문제들이 지금 우리 어느 군보다도 우리 친환경 쪽에서는 담양이 전정철 의장님도 계셨지만은 민선 7기에서 6기 이런 5기 있을 때 군수님도 그 상당한 부분이 갖고 있습니다. 마인드를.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신경 쓰고 있는데 신경 쓴다 해도 아무리 신경 쓰다도 현장에 있는 축사를 가지고 하신 분들이 그런 문제들이 아우러지지 않으면은 암초에 이렇게 부딪히고 그러다가 이렇게 또 시지부지하고 이렇게 많은 사업들이 내가 눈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손발이 달다 보면 우리 친환경 쪽에서 우리 담양은 좀 다른 시군 따위보다 튀어난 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설명 또 가까이 주민들에게 해서 충분히 인정을 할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되다 보면 우리 군에서도 군 아닌 어디라도 여러분들을 부르게 되면은 사업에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노력해 주시고, 저도 하여튼 자동차 매연 문제나 이런 문제에서도 충분히 저도 신경 쓰고 있고, 또 그리고 저도 다른 우리 전정철 의장님도 지역에서 태어나서 지역에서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도 특히나 읍의 출신이다 보니까 관련된 부분들이 너무나도 방금 전까지도 이렇게 저에게 이렇게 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을 곁에서 우리가 서로 공감을 할 수 있게끔 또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저도 노력을 한 축이지만 조그마한 축이지만 여러분들 곁에서 노력해 줄 것입니다. 하여튼 이양 사장님 말씀대로 우리 담양 지역에서 어려운 이런 친환경 쪽에 이렇게 발을 대고 또한 사업에 이렇게 했으니까 저희들도 충분한 검토를 하고 좋은 일 있으면 내가 개인적으로도 가까운 조승채지만은 그리고 우리 군에 이것도 하나의 자리매김이 되면 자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노력해 주시고 사업 번창하기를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즐거운 다가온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내를 해주시면 제가 안내만 해주시고 오셔서 일 보시면 돼요.
예.
아닙니다. 저 혹시 농업기술센터로 가셔가지고 저를 옆에 보좌해 주실 분이나 뭐 촬영이 아니고 필요하신 분 있으세요?
박재원이 잘 압니다. 저도.
드시고 계시죠?
예.
트랙터나 차량이 이제 그 매뉴얼이 같거든요. 제품 스펙이 같아요. 이제 저희들이 여기에 보면 이제 케미칼이 차량용은 요 세 종류가 있는데 트랙터는 두 종류만 씁니다. 냉각수 첨가제를 쓰고, 냉각수 첨가제, 그 다음에 엔진오일 첨가제, 그리고 이제 메인 부품인 저희들이 이제 활성화 body가 있어요. 활성화 body가 있는데 요거는 기름통에서 기름이 올라와고 fuel filter에 걸러져서 엔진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엔진으로 들어가는 연료 공급 라인에 저희들이 이 활성화 body를 거치를 해요. 거치를 하고 요 지금 알갱이로 밖에 보이는 것은 기름통에 직접 담수 처리를 해요. 담수 처리를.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양자 에너지죠. 퀀텀 에너지 셀로 이루어져 있는 거다 보니까 파장과 파동으로 여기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데에 요 제품을 거치, 장착, 설치, 시공 이렇게 하게 되면 기대할 수 있는 기대치가 출력과 연비에서 아주 놀라울 정도의 결과로 바뀌어요. 우리가 이거는 뭐 이미 소비자분들을 대상으로 7년차에 걸쳐서 너무 많은 사례들이 지금 나와 있고, 특히 농업기술센터 같은 경우는 저 강원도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동해안을 쭉 타고 내려오다가 경남 저 진해까지 왔는데 코로나 딱 터진 거예요.
코로나 터져가지고 거기서 지금 현재 스톱이 돼가지고 재개가 아직까지는 안 됐어요. 근데 여기 농업기술센터는 농업기술센터끼리 다 통하기 때문에 거기 확인해 보시면 이미 저희들 회사의 기술 이 제품들이 저 강원도부터서 설치가 싹 다 내려왔어요. 그 기술센터와 그 다음에 그 기술센터 소속으로 되어 있는 그 농업경영인연합회, 특히 그쪽으로 있는 각 농가의 그 개인 트랙터 보유의 트랙터나 그 다음에 각 가정에 사용하고 있는 승용차들, 그 다음에 화물 트럭들, 요런 것들이 장착 사례가 그 이미 다 있습니다. 7년 세월 전서부터 쭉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들이 이렇게 안내만 해드려도 확인 검증은 이미 다 거기서 끝나 있다는 이야기죠. 그걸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즘에 농기계들 같은 경우도 뭐 신형은 크게 신경은 안 쓰이겠지만 그래도 연식이 조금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요것도 기계다 보니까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소음이라든지 진동의 뭐 폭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매연의 발생 빈도수 요런 것들이 신차급 이상의 장비로 바뀌어 버려요. 아마 놀라운 결과들을 오늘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 상태에 운행이 되고 짧게 지금 현재는 가져오셔서 예열이 되기 전 이제 상태이다 보니까 확연한 검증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데이터 구축은 해봐야 될 부분인데 그건 참고하셔가지고 저희들이 장착 시공을 마치고 난 뒤에 한 5분 정도 여기 시동을 걸어 놓고 상태를 한번 봐보시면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변화가 여기서도 지금 검증이 될 거거든요. 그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지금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 이 양자 에너지를 기초 기반으로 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파장과 파동으로 영향을 미치도록 그 구조적인 설계가 되어 있어서 여기에 뭐 선을 잘라 가지고 연결을 한다거나 직접적인 설치 방식이 아니에요. 간접 방식이다 보니까 요거를 통해 가지고 이 장비에 어떤 하자, 뭐 고장 원인 이런 게 생겨날 게 아예 없습니다. 그 점이 저희들 이제 기술의 큰 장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제일 먼저 이제 그 냉각수 첨가제를 양이 2리터 용량이다 보니까 공간을 확보를 해야 돼서 기존에 들어있던 냉각수를 부분적으로 좀 뽑아내고 저희들이
이거 탱크가 나중에 더
이쪽으로 와서 이으셔야 됩니다.
2리터니까 2리터만큼만 한 번에 500리터. 이건 안 돼.
냉각수를 채웠으면 부족하면 채울 때
소리 양이 충분합니다.
냉각수가 줄어들면 애가 이상한 거야. 원래 저희 같은 경우 자동차 같은 경우 냉각수 줄어들면 다
이러면 이제 요 냉각 첨가제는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진오일. 엔진오일 그쪽 방향에 있는 건데 아직 상태도 괜찮고.
라벨이 보이게 해주세요.
여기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따로 있어요?
네, 이거 스티커 드릴게요.
냉각수 잘 보이는데 빠지네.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면 엔진 위에 캡이 보이나? Fuel cap하고 그냥 요 라인으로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거든요. 캡이 원래 있던데 아까 저쪽에서 한 대 하고 온 거는 여기 캡이 여기 있다 이거야.
그 왼쪽에 있는 그게,
아, 그 커버에 붙이니까. 그럼 제가 풀게요.
예, 아까 내가
자, 요거 잠깐만, 요거 잠깐만. 요거 잠깐만. 13P 이거 맞잖아요.
빨리 준이야, 내가 한번 뜨면 또 저번부터 하시나 봐요.
네.
잘하시네.
먼지 많죠?
엔진이 너무 작아지고 출력을 높이기 위해서 터프가 근데 거기에 TPF가 막혀 있으면 자체가 이게 떨어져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고압 막 이물질이 들어가면 바로 막혀버리거든요. 그래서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도 TPF 전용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희는.
예.
다른 엔진오일 넣어버리면은 깨우다가 찌꺼기 돼버려요.
그렇죠.
막혀버리면.
굉장히 빨리 나오네. 하나 주면 되겠다.
예, 여기는 끝났고.
이게 이렇게 이게 안에다가 지금 저기 하는 거 나오고 리턴.
그 다음. 선생님 멘트 하셔도 되고. 멘트 끝났어요?
아니, 더 남았어.
멘트 뭐 남았어요?
아니, 기름통에 담수 처리 남았고.
아, 그것만 딸게요.
예.
이거 하나 다 돼.
그건 이제 에어컨이나 갈 거니까. 자, 여기, 영상.
여기 정비까지 다 하실 줄 아시네. 오.
네.
요건 기름통에 담수 처리용 셀입니다. 영상 돌아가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할게요.
예.
네.
예, 요거는 기름통에 담수 처리용 QE 셀입니다. 요게 이제, 요 지금 트랙터 농기계에 사용되고 있는 연료의 분자 구조를 순간 100억 분의 1로 클러스터. 예. 난 나머지는 결과가 말해줄 것입니다.
얘는 여과망이 없습니다.
예?
아까 여과망은 없어요.
이거 막 없어요. 제가 확인했습니다.
얘는.
이제 활성화 body가 하나 남았어요.
예.
에어클리너.
요거만 눌러서 해주세요.
아, 두 개.
요거만 짧게 올릴게요.
예. 아, 요거는 저쪽으로, 에어클리너 쪽으로 안 가도 될 것 같고, 활성화 body를 이쪽으로 주세요.
이렇게
이쪽에다가 처리를 합시다. 그냥 그대로 주세요. 잘라버려요. 리턴. 여기 fuel filter 여기에 보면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가. 들어가는 방향은 기름통에서 올라와갖고 fuel filter로 기름이 들어가고 있다는 라인이고, 거기서 화살표가 바깥으로 나와 있는 거는 걸러져 가지고 엔진으로 들어가는 라인, 그 표시 방식이요. 이게 디젤 차량에 요 fuel filter가 보이거들랑 요게 승용차가 됐든 대형 화물이 됐든 구조는 똑같다 이 말이에요. 방식이. 화살표만 보면 돼요. 이 화살표. 여기 와봐요. 요 화살표 보이죠? 여기 화살표.
네.
그러면 화살표가 여기 들어가는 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는 기름통에서 올라오는 라인이고, 나가는 방향이 엔진으로 가는 방향이라.
예.
엔진으로 가는 쪽에. 그럼 여기는 리턴 파이프하고 그 엔진으로 들어가는 파이프에다 다 처리를 해 놓은 거거든. 아시겠죠? 아까 그 디젤 같은 리턴 파이프 이거는 fuel filter가 이중 구조로 되어 있다고.
네, 알겠습니다.
1차, 2차 처리가 되어 있다고. 그러면 여기다 처리해버리면 에어클리너 안 해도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요건 지금 장착 설치가 다 끝난 겁니다. 저 친구 뭔지 다 알아들었지?
정비까지 다 하던데.
아, 그럼 됐어.
회장님 끝?
끝났어요, 이제.
예.
기다리면 되는 거야?
됐어. 예. 제품을 요 화물 중형으로 여기 이제 4대분이 더 와야 되죠. 한 대는 더 했으니까 화물 중형으로 4대를 조승채 사장님 통해 가지고 여기 농기계 기술센터에 전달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장착 시공하는 거는 예, 요 간단한 요 방식이거든요.
네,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예. 나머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동 걸어 보셔도 됩니다.
시동을 이제 한번 하고,
이제. 걸으셔가지고 원래 있던 대로 옮기셔도 되고요.
예, 좀 걸어놨다가 이동해주세요.
야, 에코시즌 화이팅 남자니까 우리.
음악! 에너지 뿜뿜! 에코시즌 에너지 뿜뿜!
에코시즌 하면 에너지, 우리 에너지 뿜뿜. 에코시즌 하면 에너지 뿜뿜.
에코시즌 에너지 펌프!
에너지!
에코시즌 에너지 펌프!